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비가 오는 2월의 마지막 휴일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쉼 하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영상 보시면서 편안한 쉼 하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불타오르듯이 붉게 물드는 아라베스크 군생 영상에 담아드려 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머리가 4개, 5개 정도 되어 있는 군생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라베스크가 잘 아시다시피 머리 하나에 7,000원, 8,000원 정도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죠. 그런데 이런 머리 많은 군생들이 판매 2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영상 담아드려요. 묵으면 묵을수록 그리고 물이 들면 물이 들수록 이렇게 맑아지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네요. 묵혀지면 잎장도 짧아지고 더 도톰해지기 때문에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가 아닐 수 없고요. 사이즈도 대략 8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라베스크 군생 판매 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서 영상에 담아드려 봅니다. 아라베스크 4두, 5두 되는 군생입니다. 이 아이들은 체리장미 혹은 체리로즈라고 불리우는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그런 특징이 있죠. 정말 선명하고 깔끔하게 라인이 들어서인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요. 그래서인지 그 인기에 힘입어서 이 아이들 농장에서도 요즘은 찾아보기가 조금 어렵고요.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보통 판매 2만원 할 수 있게 요즘은 출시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요 아이들 제가 예전에 입고시키고 정말 많은 숫자 입고됐었는데 이제 모두 판매되고 요렇게 5아이 남아 있어서 영상에 담아드립니다. 저희 매장에서 제법 오래 묵혀졌기 때문에 남은 아이들이어도 짱짱하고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8cm 정도 나오는 체리장미 혹은 체리로즈라는 이름의 아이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만원이에요. 육종마리아 교배종인 펄세스 영상에 담아드려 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육종마리아 교배종이라는 게 확 눈에 들어올 정도로 많이 흡사하게 생겼네요. 바디 전체에 살짝 펄감이 있는 게 특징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피멍이 들듯이 붉게 물이 들어요. 아마도 주황빛이 도는 붉은 빛이 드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이렇게 육종마리아 교배종인 펄세스 이렇게 입고되어서 영상에 담아드리고요. 판매 가격은 만원이에요. 사이즈 대략 7에서 8cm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 제법 가벼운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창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도전해 보시면 좋을 듯한 그런 아이네요. 펄세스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지금 영상에 담긴 아이들은 피오나 사두 군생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모두 얼굴이 4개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도 지난 주말에는 가격이 조금 올라서 머리 3개짜리 아이들이 8,000원에 판매될 수 있도록 농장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아있던 저희 날개다육에 남아있던 아이들 마지막으로 이렇게 영상에 담아드립니다. 피오나 사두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동일하게 8,000원이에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0cm에서 11cm 정도 나오는 피오나 사두 군생이고요. 요 아이들 판매되고 나면 이제 3두 아이들, 요보다 조금 작은 3두 아이들이 8,000원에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주문 조금 서둘러 주셔야 요렇게 4두 아이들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피오나예요. 달달한 핑크빛으로 물이 들고 있는 미싱유입니다. 요 아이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핑크핑크한 아이인데요. 영상에서는 왠지 그 핑크핑크한 모습이 실물보다는 조금 덜 표현이 되는 것 같아서 안타까워요. 제가 다육 매장 오래 하면서 사진에 담아보면 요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가 영상이나 사진보다는 실물이 훨씬 더 예쁜 경향들이 있더라고요. 요 아이도 예외가 아닌 듯 하네요. 미싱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두 머리 2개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분가루가 앉으면서 정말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미싱유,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미싱유였어요. 샤몽 군생 영상에 담아드립니다. 요 아이들 며칠 사이 물이 드는 게 눈에 띄는 게 확연하게 눈에 띄는 모습인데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살구빛으로 물이 드는 게 굉장히 사랑스러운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 이름도 샤몽이라고 해서 굉장히 달달한 그런 느낌으로 지어진 아이죠. 샤몽, 머리가 4개, 5개 정도 되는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배송 위에서 흙을 털어보면 모두 자연군생으로 확인되더라고요. 샤몽 흔하게 유통되는 아이는 아니고요. 얼마 전부터 유통되기 시작한 아이들인데요. 제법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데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0에서 11cm 정도 나오는 샤몽 군생, 판매 12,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샤몽 군생이에요.
제가 물건을 하러 농장에 다니다 보면 정말 많이 보이던 아이들이 어느 날 갑자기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요 아이 서든벨도 어느 순간부턴가 농장에 보이지 않기 시작하더니 아니나 다를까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네요. 요렇게 얼굴 많은 서든벨 다행히 하나에 있어서 제가 데려와 봤는데요. 요 아이 판매 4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된 아이이고요. 다행히 오르기 전 가격으로 제가 받을 수 있어서 이 아이 데려와 봤습니다. 사이즈는 15cm 정도 되는 아이이고요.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 식물 판매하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정도 사이즈에 요 정도 머리를 가진 아이라고 한다면 보통 7, 8만원 정도 요즘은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상전 가격 그대로 해서 보내드려 볼게요. 요 아이들은 지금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4만원이고요. 서든벨 머리 많은 군생입니다. 서든벨이에요. 가격 대비 로젯이나 생김새가 너무나 예쁜 크리스탈 아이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로젯이 꽃처럼 반듯하게 생겨 있고요. 판매 가격 6,000원인데 이렇게 입장수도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네요. 물듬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 손톱도 제법 앙증맞게 생긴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들이에요. 물이 들면 정말 꽃처럼 한 송이 꽃처럼 예쁠 것 같은 핑크 크리스탈, 요즘 제법 물드는 게 눈에 띄는 모습 인상적인 아이들인데요. 판매 가격은 6,000원이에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7cm 정도 나오는 핑크 크리스탈, 착한 가격에 가성비가 좋은 다육 아닐까 싶은데요. 핑크 크리스탈 키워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 아이예요. 화리노사 묵은 아이 영상에 담아드려 봅니다. 제법 얼굴도 잘 형성이 되고 그래도 화리노사 치고는 환엽에 가까운 아이가 아닐 수 없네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머리가 3개 정말 잘생긴 아이, 얼굴 잘생긴 3개가 이렇게 한 몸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목대도 제법 튼실하게 형성된 화리노사 삼두 군생 단품이고요. 이 아이는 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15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제법 사이즈 좋은 화리노사 삼두 군생 한 몸이고요. 이 아이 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단품 아이입니다.
오늘도 명품창 한 가지 소개시켜드려 보겠습니다. 영상에 담긴 아이는 쉘부르라는 아이이고요. 묵으면 묵을수록 굉장히 바디가 맑아지는 그런 특징이 있죠. 거의 대부분의 창들이 묵혀질수록 바디가 맑아지기는 하지만 이 아이는 더 유난히 맑은 그런 바디를 지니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중대품 정도의 사이즈이고 오래 묵혀진 아이라서 정말 돌처럼 단단한 그런 느낌이 있는 아이네요. 손톱도 너무나 예술적으로 생긴 아이 쉘부르라는 아이이고요. 사이즈도 요 정도이면 중대품 정도 사이즈인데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대략 12에서 13cm 정도 나오는 쉘부르 묵혀진 아이, 판매 가격은 6만원이에요. 요 정도 사이즈가 다른 곳에서는 보통 7만원, 8만원 할 수 있게 지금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6만원에 보내드려 봅니다. 쉘부르 두 아이 준비되어 있고요. 판매 6만원이에요. 명품 다육창 쉘부르였습니다. 레몬 스위트를 소개시켜드려 봅니다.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피멍이 드는 게 특징이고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온통 피멍이 들고 붉게 물드는 그런 특징이 있는 레몬 스위트라는 이름의 아이이고요. 요렇게 로젯이 마치 꽃처럼 생긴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네요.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이고요. 피멍이 더 진하게 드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프릴처럼 생겼지만 그래도 모양은 정말 꽃처럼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어요. 레몬 스위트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나오는 그런 아이네요. 물듬 예뻐서 키우시면 정말 화사한 꽃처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레몬 스위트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레몬 스위트였습니다. 7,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원종 복랑금 다시 한번 영상에 담아드려요. 지난번에 영상 담아드렸을 때 가격 대비 얼굴이 2개, 3개 정도 요렇게 있기 때문에 반응이 조금 좋았습니다. 모두 판매되고 요렇게 8아이 남아 있어서 다시 한번 영상에 담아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얼굴 사이사이에서 새촉들이 올라오고 있어서 봄이 가기 전에 정말 그야말로 대식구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충분히 하게 하는 원종 복랑금이고요. 판매 가격은 7,000원이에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색감 예쁘고 제법 새순도 많이 나오고 있는 원종 복랑금입니다. 글로블루사 교배종 카렌 영상에 담아드려 볼게요. 요 아이 글로블루사 교배종답게 투명하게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요렇게 잔잔한 얼굴이 여럿 달려있는 아이들, 농장에서도 요만한 사이즈에 요정도 얼굴 있는 아이는 이제 당분간 나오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판매 2만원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량은 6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나오는 글로블루사 교배종 카렌이라는 아이이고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작기는 하지만 머리수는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라인을 그리면서 밤송이처럼 솔방울처럼 예뻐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듬 예쁘고 아가 잘 달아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카렌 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아이스핑키 묵은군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얼굴이 모두 3개로 구성되어 있는 정말 오래 묵혀진 아이스핑키예요. 제가 어제도 아이스핑키 쌍두 영상에 담아드린 것 같은데요. 이 아이들은 굉장히 오래 묵혀진 그런 아이들이에요. 어제 영상에 담겨진 아이들보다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더 오래 묵혀진 아이들이고요. 머리가 하나 더 많다고 농장에서 조금 판매 가격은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 사이즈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6에서 7cm 정도 나오는 아이스핑키 3두 군생. 근데 이 아이가 비싼 게 아니고요. 아이스핑키 원래 가격이 요 정도 사이즈에 요 정도 머리라고 한다면 조금 작은 사이즈여도 보통 10,000원 정도 하죠. 아이스핑키는 2만원, 아, 죄송합니다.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머리는 모두 보시는 것처럼 3개로 구성되어 있는 묵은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스핑키예요. 뭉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들은 정말 샛노랗게 물이 드는 게 특징인 아이들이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샛노랗게 물이 들고 있고요. 손톱도 정말 예술적으로 생긴 뭉크라는 아이예요. 프랭크 종류가 굉장히 여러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도 프랭크의 한 종류이죠. 이 아이들은 실생이 안 되기 때문에 요렇게 정말 얼굴을 보시면 아, 뭉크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확 와닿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0cm 정도 나오는 중대품 정도의 사이즈이고요. 판매 가격은 2만원이에요. 요즘 프랭크 가격이 농장에서 조금 올라서 이 아이들 가격도 조금 올랐는데요. 예전에 입고된 아이들 가격 그대로 해서 보내드려 봅니다. 뭉크는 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3월의 시작인 내일 3일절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고 하네요. 비가 그치고 나면 2, 3일 정도 반짝 춥다고 하니까 모두들 건강관리 잘하시고 다육이 단돌이 잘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고요. 내일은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럼 모두 따뜻하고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